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11월 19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16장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16장. 아사왕 제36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사와 세운 약조를 깨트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벤하닷이 아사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온과 단과 아벨마임과 납달리의 모든 국고성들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그 공사를 그친지라. 아사왕이 온 유다 무리를 거느리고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운반하여다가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그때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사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가 왕위에 있은 지 41년 후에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다윗성에 자기를 위하여 파두었던 묘실에 무리가 장사하되 그의 시체를 법대로 만든 각양 향재료를 가득히 채운 상에 두고 또 그것을 위하여 많이 분향하였더라.
말씀의 제목은 잃어버린 처음 마음입니다. 아사왕 제36년에 북이스라엘 왕이 유다를 공격하기 위해 라마를 건축하였습니다. 라마는 예루살렘으로부터 북쪽으로 약 5km 떨어진 매우 가까운 곳으로 유다에게 큰 위협이 되었습니다. 인생에 찾아오는 큰 시련과 위기는 믿음의 유무를 드러나게 합니다. 고난과 고통은 우리가 과연 하나님을 향해 온전한 믿음 가운데 살고 있는지 깨닫게 합니다. 말씀을 통해 아사는 왜 주님을 향한 믿음과 신앙이 추락하였는지 살펴보길 원합니다. 아사의 잃어버린 처음 마음을 살펴보며 주님을 향한 우리의 첫사랑이 회복되는 복된 은혜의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첫째, 조급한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듭니다. 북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을 공격하기 위해 매우 가까운 곳에 건축물을 세운다는 것은 눈에 보이는 큰 위기였습니다. 눈에 보이는 가까운 곳, 날마다 조금씩 올라가는 적군의 건축물을 보며 아사의 마음은 분명 조급해졌을 것입니다. 말씀을 보며 기도한다 하더라도 당장 하나님께서 건축의 진행을 막아주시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사는 조급한 마음으로 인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멀어지고 눈에 보이는 아람 왕을 의지하게 됩니다. 성전과 왕궁에 있던 은금을 아람 왕에게 바치며 도움을 구걸하여 위기를 돌파하려고 했습니다. 아람 왕은 아사의 말을 듣고 북이스라엘을 공격하였고 아사는 라마의 건축을 중단시키며 그곳에 있던 건축 자재를 가져다가 예루살렘 북쪽을 방어하는 요새를 세웠습니다. 사람들은 아사의 외교적 선택이 탁월했다고 칭찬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주님은 이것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죄라고 평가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일로 인해 남유다의 평화는 깨지고 참혹한 전쟁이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하나님이 빠진 전쟁에서의 승리가 아닙니다. 비록 상황은 나아지지 않더라도 고난이 더 심해진다 하더라도 주님 안에서 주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왜냐하면 그것만이 우리 삶의 유일한 복의 비결이기 때문입니다. 조급한 마음이 찾아올 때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을 더욱 찾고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내가 옳다는 교만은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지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을 의지하지 않은 아사에게 선견자 하나니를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아사가 아람 왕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죄를 지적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병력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 엄청난 구스의 100만 대군을 이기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어찌하여 왕이 망령되게 행했는지를 꾸짖으며 이제부터 나라에 전쟁이 있게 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죄를 책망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회개를 기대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기뻐하시고 반드시 회복의 은혜를 더해 주십니다. 그러나 아사는 주님의 말씀 앞에 분노하며 자신의 옳음을 주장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옥에 가두며 무고한 백성을 학대하는 죄를 더했습니다. 우리는 어제 말씀을 묵상하며 성도의 믿음을 개혁하는 것에 가장 큰 걸림돌이 바로 교만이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날마다 주님께 겸손을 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가장 위대한 겸손의 모습은 바로 주님께 회개하며 잘못에 대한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을 의지하는 겸손의 사람으로 세워주시길 간절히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마지막 셋째, 인생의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길 소망합니다. 아사는 인생의 말년에 발에 고칠 수 없는 위독한 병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가 하나님을 구하지 않고 의사들을 찾았다고 설명합니다. 아사의 인생 마지막을 보며 우리는 많은 것을 묵상하게 됩니다. 아사는 왜 이렇게 되었을까? 아사는 매우 위독한 병에 걸렸음에도 왜 하나님을 찾지 않았을까? 과연 나는 인생 마지막 때 주님 앞에 어떤 믿음의 모습을 드러낼 것인가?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어줍니다. 아사는 백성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각양 향재료를 가득히 채워 그의 시신을 매장했습니다. 그러나 아사의 말년은 철저하게 주님과 단절되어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 말년이 주님 안에서 복되도록 주님의 은혜를 구하길 소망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이 주님을 향한 우리의 첫사랑을 잃어버리게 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조급한 마음이 우리를 주님에게서 멀어지게 만들고 내가 옳다는 교만이 주님의 말씀과 멀어지게 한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아사의 말년을 살펴보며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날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주님만 더욱더 온전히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조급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만한 마음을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온유와 겸손으로 우리 구주 예수님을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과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